암산왕 밥한톨을 이겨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문제를 냅니다. 저보다 빨리 계산하시면 돼요. 근데 저도 계, 저도 문제 이렇게 낼 거예요. 뭐 삼 더하기 칠, 칠 곱하기 팔 더하기 이 빼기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육 곱하기 이, 삼, 이 더하기 일 빼기 칠 막 이런 식으로. 저도 그냥 막 낼 거예요. 딱 엔터 치고 계산을 더 빨리 하는 사람에게 계산을 더 빨리 하는 사람에게 이 축하, 축하한다는 의미로 축모를 드리겠습니다. 바빠도 앙, 야, 이런 건 계산기 쓰면 더 어려워. 이런 거는 암산으로 해야 돼요. 계산기 쓰셔도 됩니다. 좀 계산기보다 제 머리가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자, 교환 거시는 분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내요, 여러분. 나누기는 없고 곱하기 빼기 더하기로만 할게요. 자, 교환 걸어주세요. 저대로 쓰면 나오는데 저거 쓰는 순간 쓰는 것보다 내가 계산이 더 빠르다고 흉매나. 자, 갑니다. 갈게요. 잠깐만, 선풍기 좀 끄고. 선풍기가 계산을 방해하거든. 어, 집중하세요. 자, 나도 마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빼기 육 곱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빼기 삼은, 자, 계산 갑니다. 사십삼. 자, 사십삼이었어요, 정답은. 백팔십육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야, 백팔십육 어떻게 나와, 이 양반아. 아! 사십삼 아니다, 근데. 잘못 계산했다, 내가. 삼을 더해, 이거 더하는 걸 빼버렸어요. 정답 다, 자, 잘못 계산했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무승부 가죠. 아, 이거 자, 다시 계산해볼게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팔, 십팔, 삼십구, 사십이, 사, 사, 아니, 삼십, 사, 답은 삼십구네. 삼십팔이라고? 계산기를, 거, 이거 컨텐츠 망했는데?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내가 뒤에를 빼기를 이 더하기, 이거 그대로 검색하면 칠 곱하기 삼. 아, 이렇게 하면 그, 계산기 쓰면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십일 더하기 이, 이십삼 더하기 이십삼 더하기 사 빼기 십팔 빼기 십팔 더하기 칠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삼 빼기 삼은 정답은 삼십칠이었네. 전부 다 틀렸네요. 개어려워. 이거 원래 어려워요. 백팔십육은 근데 어떻게 나온 거지 대체?
<laughs> 백팔십육은 그냥 다, 다 곱해, 다 곱해버리셨는데? 소가로도 넣어주면 안 돼. 헷갈리네. 그건 안 됩니다. 자, 일단 다시 갈게요. 나가주세요. 허접님. 정답을 얘기해서 여러분, 근접한 사람으로 갑시다. 둘 다 틀리면. 오케이? 둘 다 틀리면 정답에 가까운 사람에게 선물 갑니다. 제가 이기면 그거고. 자, 갑니다. 오 더하기 칠, 아, 오, 오 더하기 삼 곱하기 칠 더하기 팔 더하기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삼 곱하기 육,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오 빼기 삼 곱하기 삼. 갑니다. 계산 갑니다. 아! 아, 이게 또 뭐, 뇌정지 왔어. 팔십칠, 팔십오 빼기 구는 몇이야? 팔십오 빼기 구가. 아, 칠십육인데 답은. 답은 정답은 칠십육인 것 같아요. 근데 백이십일이라고 외치셨는데, 자, 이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산기. 자, 해볼게요. 오 더하기 삼은, 아, 오 더하기 이십일. 야, 채팅 치지 마봐요. 더하기를 먼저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구, 십, 십팔을 더하고, 더하기 십팔. 에다가 이십일을 더하고, 더하기 삼, 일, 육을 더하고, 더하기 십일을 더하고, 빼기 구를 하면, 정답은 칠십삼이었네. 어, 정답은 칠십삼이네요. 계산 존나 못한다, 근데 나도. <laughs> 계속 틀려. 아, 이거 하려고 하니까 못하네. 나 진짜 계산 이런 거 진짜 빠른데. 아무튼, 제가 승리했습니다. 나가주세요. 중복 안 돼요. 정답이 너무 벗어나면 중복 안 됩니다. 바로 갈게요. 오 빼기 삼, 아, 야, 나도 근데 이거 치면서도 모르겠어. 잘, 팔, 말로 안 할게요. 아, 그냥 말할게요. 팔 빼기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오 빼기 오 곱하기 구 빼기 오 곱하기 팔은? <laughs> 문제 작같다. 정답 팔십삼! 저보다 빠른 사람 있나요, 여러분? 아무도 없죠. 지금 존나 계산 중이죠? 이거는 거의 뇌정지 왔죠?
칠십삼인가? 이 사람 지금, 이분은 거의 칠십삼인가? 아, 계산. 칠십, 아니야, 칠십사는 아니고, 목숨 걸고 칠십삼. 내가 빼기를 또 잘못했을 수도 있어. 계산. 근데 이분은 지금, 야, 이건 너무 늦어요. 이거는 계산기를 시, 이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볼게요. 팔 빼기 삼, 더하기 삼이니까 그냥 안 빼고요. 더하기 삼, 더하기 이십일. <laughs> 더하면 되나? 저, 저번 아직도 계산을 못했어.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이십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사십오, 빼기 사십. 아, 칠십삼이네. 아, 내가 계산을, 내가 더하기를 잘못했네. 블랙 거고 칠, 정답은 칠십삼이었네요. 근데 나가시면 됩니다. 야, 나 근데, 나 지금 정답률 빵 퍼센트야. 나 왜 이렇게 못 맞추지? 급, 급해서 수학 천재입니다. 오케이, 반갑습니다. 천재 vs 천재 갑시다. <laughs> 천재네. 자, 갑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문제 낼 땐, 내고 나서는. 이거 문제 내고 이거 계산할 때 이거 채팅 올라가면 안 되니까. 자, 갑니다. 이제부터 십. 갑니다. 육 곱하기 삼, 아, 삼 빼기 일 빼기 오 더하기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칠 빼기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빼기 오 곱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사, 육, 일. 가자! 사십육. 정답은 사십육. 오십팔. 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십팔 빼기 일은 십팔 빼기 일 빼기 오. 이제 천천히 계산해 볼게요. 정답은 이건 앞에는 십이고요. 더하기 이십일, 삼십삼, 더하기 칠, 사십, 사십육, 빼기 십오, 삼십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는 팔, 구, 사십, 사십 더하기 육은 사십육. 정답은 사십육. 와! 정답은 사십육입니다. 수학 천, 수학 천재세요? 손에 재수없는 놈? 저 수학 올배. 계산기 써도 이거 느려요. 계산기보다 이게 손으로 하는 게, 손으로 하는 것보다 머리로 하는 게 더 빨라, 원래. 계산기 써도 됩니다. 계산기 쓰셔, 쓰셔도 제가 더 빠릅니다. 저, 아직 나보다 빠른 사람 없었어. 여러분, 화면 잘 안 보이지? 아, 두, 근데 좀 노잼 돼가니까 한 두 번만 더 하자. 이러면 좀 더 자세히 보이나, 여러분? 화질이 안 좋아지나?
화질 안 좋나요? 잘 보여요? 그럼 이대로 갈게요. 자, 갑니다. 자, 이 정도만 가자. 다음 오십구. 팔십은 아니에요, 절대로. 오, 오십구. 야, 오십구. 오, 미루루 근데 좀 빠르다, 너? 정답은 오십구입니다. 들겠요. 이거는 계산해볼 필요도 없이, 이건 확인해볼 필요도 없이 오십구예요. 돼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문제로, 계산으로 찌발라 버려드릴게요. 깝치시는데. 자, 가자. 정답 십오. 백삼십이는 백삼십오. 정답은 십오입니다. 야, 근데 다들 빠르네? 전 크아킬러라 수학은 잘. 네, 그럼 나가주세요. <laughs> 이 사람 지금 크아로 지금 한 판 이기자는데 여러분, 한 판 해줄까요? 아니면 말까요? 단판, 단판 고고. 노샵 고고. 얼른 하고, 야, 아, 미안, 여러분, 끝났어요. <laughs> 산임 나는 돼지인가? 근데 문제 보는 사람이 더, 더 그거 좋을걸요. 왜, 왜, 그 왜냐면 내가 치는 순간에도 더 계산할 수, 계산하고 있을 수 있잖아.
크아 소리 안 켜졌나요? 이렇게 천천히 압박하면서 템을 하나씩 먹고 이젠 상대가 없습니다. 다트도 없어요. 템도 부족하고. 그럼 이제 끝내버리면 됩니다. 오, 근데 돼지가 날렵해? 돼지가 좀 날렵한데? 응, 개털렸죠? 응, 붙어서 템 좋았는데 심리전으로 다, 다 뺏겼죠? 응, 다트까지 먹었지만 다트로 아무것도 못했죠? <laughs> 잘 알고 있네. 잘 알고 있는 놈이 왜 낚여버렸어. 아, 나 다리 아파. 자, 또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발 싱크만 맞아라. 싱크 날라가가지고.